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주식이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파월의 말 한마디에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을 얘기하면서 시총이 많이 올랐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이라는 것은 이만큼 경제적 상황에 민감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놀라거나 주식에 대해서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이라는 것은 경제적 펀더멘탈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특히 경제 부분의 질서를 잡고 있는 미국의 입금이 이만큼 강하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살아나고 있으나 아직 장외 주식은 훈풍을 불기는 역부족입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야 이 장외 주식의 시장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시장 형태는 이렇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으로 해서 현재까지 모든 종목들이 거의 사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주식이 그만큼 무섭습니다. 이 장외 주식은 어떻게 보면 회사의 내재적 가치는 더 좋아지고 있으나 시장의 형태, 거래소 코스닥의 폭락, 그다음에 시장의 금리 인상 또는 전쟁의 여파, 여러 가지가 가장 경제적 기반이 약한 이 장외 주식에 큰 타격을 줍니다. 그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잘 나간다는 마켓컬리, 두나무 이런 종목들도 연초 대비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종목의 형태를 보시면 두나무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십이만 원의 최고치를 찍고 그 후로 현재 십삼만 원 미만입니다. 이것도 한 칠십삼 점 팔 퍼센트. 마켓컬리 십일만 육천 원짜리 주식이 지금 현재 삼만 육백 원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오만 육천 원짜리 주식이 만 천오백 원입니다. 하락률은 거의 칠십구 퍼센트가 넘고 있고, 비바 리퍼블리카 십오만 칠천 원까지 갔던 주식이 현재 사만 천백 원입니다. 칠십삼 점 팔 퍼센트나 폭락을 했고, 야놀자 구만 구천 원인데 현재 사만 칠천삼백 원, 거의 반토막이 난 수준입니다. 이게 현재적 사실입니다. 주식의 형태가 이만큼 무섭게 가고 있고 시장이 이만큼 급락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 코스닥보다 더 많이 장외 주식이 급락을 했습니다. 비상장 주식에 투자한 연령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가 사십삼 점 칠팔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팔 점 구육 퍼센트, 오십 대가 이십일 점 공구 퍼센트, 기타가 육 점 일오입니다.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엠지세대들이 아직 깨어나지 않는 미래의 성장성에 무게를 둔 이 장외 주식에 가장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이 엠지세대들이 앞서 말한 플랫폼 주식에 가장 많이 물려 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나빠질 것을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장들은 반드시 되돌아옵니다. 주식은 원위치 되기 때문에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케이뱅크가 요즘 반짝했죠. 카카오뱅크 연속 상승하면서 케이뱅크가 반짝해서 다시 만 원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케이뱅크 인터넷 뱅킹 관련주는 여전히 의심스럽게 눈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 투자보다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일곱 시간 동안 앱이 먹통이 되면서 이 케이뱅크 신뢰도는 또다시 땅에 떨어졌습니다.
인터넷 뱅킹 관련주는 조금 더 있다 편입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바 리퍼블릭 여섯 번째 유증에 성공했죠. 이 토스증권이 이 비바 리퍼블릭에 소속되어 있죠. 이 토스증권이 처음으로 삼 분기 영업이익 이십이억을 기록하면서 첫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엠지 세대들에게 가장 많이 사랑받는 사이트와 플랫폼들이 서서히 조금씩 살아나는 건 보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엠지들이 가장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비바 리퍼블릭과 주식을 지금 섣불리 편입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주십시오. 이 삼 분기 영업이익이 고작 이십이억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좀 더 앞으로의 성장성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 후에 투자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상장 관련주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 두나무와 빗썸이 거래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나무, 시장의 리더 역할을 하고 있는 두나무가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이 뜻은 그만큼 시장은 특히 가상자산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 플랫폼 시장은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에프티엑스의 파산 이후에 특히 가상자산 거래소는 점점점 외면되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두나무가 전날 분기보고서 공시를 통해서 올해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올해 삼 분기까지 두나무의 누적 매출액은 일조 오백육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이조 팔천오십팔 원 대비 육십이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누적 당기 순이익은 지난해 이조 오백사십일 원이었으나 올해 삼천삼백이십칠억 원으로 팔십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삼 분기 순이익은 천오백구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오천팔백오십육 원에 대비해서 칠십이 점 칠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다만 삼백사십억 원의 손손실을 기록한 이 분기보다는 나아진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두나무는 증권별 소유자 수가 오백 인 이상의 외부감사 대상 법인에 포함되면서 올해부터는 사업보고서와 분반기 보고서를 의무적으로 공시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상장 주식이지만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훈풍이 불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 코스닥이 살아났다고 해서 바로 장외 주식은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야 이 장외 주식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량한 종목을 들고 있다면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시장은 반드시 원위치 되기 때문에 놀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